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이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십이월 둘째 주일은 전 세계가 지키는 세계 성서주일, 그래서 우리 교회도 성서주일로 함께합니다. 오늘 일 층 로비에서 어, 이 필사 성경을 보면서 어, 여러분들도 아마 어, 나름대로 동기부여가 됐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 말씀을 물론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직접 말씀을 읽고 또 그보다는 필사를 할 때, 여러분 성경을 쓰다 보면은 또 말하게 되고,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말하고 손으로 쓰고 그 말소리를 자기 귀로 들으면 네 배의 효과가 있는 거예요. 물론 시간에 여유가 없어서 필사하기가 좀 힘든 분도 계시지만은 가능하다면 여러분의 형편 속에서 한번 필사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 필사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각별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성서주일로 지키는 이유는 사실 이 성경이 우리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을 전파하고자 하는 뜻이 이 성서주일 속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 일을 하는 대한성서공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여러 나라 말로 성경을 번역하고 출판하고 보급하는 일을 이 성서공회에서 하는 것이죠. 올해만도 국내에 삼십일만여 부 성경을 보급했고 또 해외에는 백이 개 나라에 백구십사 개 언어로 사백이십삼만 부의 성경을 배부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해진 것도요, 좀 각별해요. 보통은 선교사가 먼저 선교지에 도착해서 어, 성경이 보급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이전부터 성경이 먼저 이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니 어, 아펜젤러나 언더우드 선교사가 이 땅에 왔을 때는 이미 도처에 그 말씀으로 인하여 믿는 사람들이 먼저 있었던 것이죠. 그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자체가 살아있는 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 성경을 접한 사람들의 삶이 놀랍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성서주일을 통해서 또 크게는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세계 열방에 복음이 전해지는 데 있어서 성경이 얼마나 귀한 역할을 하는 것인가, 뿐만 아니라 우리 각각 개인으로서는 하나님이 주신 성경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 은혜의 통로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는 기회가 되고자 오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오늘 십삼 절 말씀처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렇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가고 있죠. 그래서 그 악한 사람들끼리 서로 속기도 하지만 속이기도 하는 것이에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사람인 성도들은 속여서도 안 되겠지만은 또 세상으로부터 미련함으로 속는 일도 없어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지혜를 통해서 분별을 하게 되면 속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오늘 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이런 혼란한 이런 모든 속이는 현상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그 성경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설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읽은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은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렇게 말하면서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아주 성경이 어떤 어, 뜻이 담겨 있는가를 잘 설명했어요. 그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도록, 그러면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믿음이 생기게 되죠. 믿음이 있어야만 구원을 받고요, 그 구원에 받은 자에게 또한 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과 믿음, 구원, 지혜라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 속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유익이 얼마나 큰 것인가. 오늘 십육 절에 보면은 바울은 특별히 그 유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 그랬습니다. 물론 성경이 사람들을 통해서 쓰여진 것만은 맞죠. 사십여 명이나 넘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천오백 년이나 되는 긴 세월 속에 성경이 기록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는 거예요. 이 감동이란 뜻은요, 일부러 제가 영어를 써놓은 것은 하나님의 숨결이라는 뜻이 영어 성경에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감동은 다시 표현하면 하나님의 숨결이라는 거예요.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호흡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숨결을 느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한 글이나 소리가 아니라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영, 그게 바로 성령의 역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숨결, 그 호흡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그냥 단순히 여기면 안 됩니다. 성경이 내게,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에 나를 살리는 말씀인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은 여기서 네 가지 유익이 있다는 것이에요. 첫 번째, 교훈입니다. 교훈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알게 해주시는 일반적인 지식, 가르침의 내용이기도 하지만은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배우게 하신지 몰라요. 교훈의 유익이 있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는 책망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책망이라는 것은 내가 마음이나 생각 속에 또는 말과 행동 속에 잘못된 것이 있을 때는 꾸짖어 주시는 거예요. 요즘은 잘못해도 꾸짖을, 꾸짖는 곳이 별로 없어요. 또 꾸짖음을 대개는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되게 조, 듣기 좋은 말을 하지 잘못된 것을 지적해 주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책망해 주시는 그 음성을 듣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꾸짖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곁길로 가거나 잘못된 길에서 바른 길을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래서 세 번째 유익은 바르게 하는 거예요. 바르게 될 뿐만 아니라 또 후대들에게 의로 교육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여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되게 삼 장 십육 절 하면 요한복음이 생각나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여러분 암송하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그 말씀 못지않게 정말 소중한 말씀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도 암송하시면 좋아요. 그 여러분의 입에 읊조리는 말씀으로. 그래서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말씀은 우리의 영과 육과 혼에 대해서 유익하게 하시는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그런데 이런 유익이 또 어떻게 나타날까요? 모든 생명 있는 곳은요, 자라는 현상이 있죠. 마가복음 사 장 이십팔 절 예수님 비유로 말씀하셨는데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충실한 곡식이라. 농사 지은 분들은 뭐 다 아는 사실이죠. 씨앗이 땅에서 발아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싹이 움트면 그때부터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피고 거기에는 충실한 곡식 열매가 맺히는 것이죠. 그러면 열매가 성장하는 과정에 익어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익는 게 여기 한문에서 성숙이라는 숙자가 익을 숙자예요. 그러면 농사도요, 성장과 성숙의 결과로 결실을 맺는 것이죠. 우리 사람도요, 성장을 하지만은 성장은 한계가 있어요. 몸이 한없이 자라는 거 아니잖아요. 이십 대 전후로 해서 이제는 성장이 끝나면은 이제 퇴보하고 노화되는 거예요. 퇴화되고 노화되는 것이 우리 몸이지요. 몸의 성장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속에 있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끊임없이 성숙해져 가는 거예요. 성장에서만 머물러 있지 말고 그 다음부터는 끊임없이 성숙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영적으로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성경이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은 거룩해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 거룩함을 일컬어서 거룩할 성자 될 화자를 써서 거룩하게 되어져 가는 과정이 성화예요. 그러면 이 성화, 거룩해진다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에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거룩하여져 가는 성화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서 예수님을 닮아가죠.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하시지만은 우리는 완전히 이룰 수는 없어요. 그렇더라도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이 예수님을 점점 더 닮아가는 거룩함의 과정을 성화라 하는 것입니다. 이 성화의 과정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성화를 거쳐가야 결국은 영화로운 몸을 입기 때문이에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을 보시면은 바울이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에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영화라는 건 영광된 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불러주신 까닭은 우리를 의롭다고 하는 게 거룩하게 세우신 다음에는 그 성화의 과정 끝에서 영화의 몸을 입는 거예요. 우리가 이 육신의 장막을 벗으면, 즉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는 우리의 영은 새로운 몸을 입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몸은 예수님 몸처럼 완전한 몸, 그 몸을 영화롭다고 하는 거예요. 그 영화로움에 이르기 위해서 이 땅에서는 끊임없이 거룩한 길을 가는 거예요. 그 거룩함의 과정을 성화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성장, 성숙, 성화의 과정 속에서 마지막 완성될 때가 영화의 과정에 이르는 것이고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셨죠. 오늘 제목을 나 항상 듣는 말씀으로 정했어요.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 이백오 장에 보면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그런 가사가 있어요. 그런데 나 항상 듣던 말씀을 나 항상 듣는 말씀, 현재적인 말씀으로 제가 제목을 정했어요. 여러분, 항상 듣는다는 것은 익숙하겠죠. 근데 여러분, 너무 사람이 익숙하다 보면은 <laughs> 소중한 줄 몰라요. 또 너무 흔하다 보면은 귀한 줄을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숨 쉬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근데 숨 쉬는 거 당연히 여기다 보니까 너무 흔하게 일상에서 경험하다 보니까 귀한 줄을 몰라요. 소중한 줄을 몰라요. 그처럼 우리가 말씀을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나 항상 듣는 말씀이 너무 흔하다 보니까 귀한 줄 모르고 익숙해지니까 소중한 줄을 몰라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도 소중한지 몰라도 호흡하는 과정 속에 내 몸의 건강과 내 생명이 유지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에 나 항상 듣는 말씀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얼마나 귀한 은혜가 되는지. 물론 여기 이미 십육 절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네 가지 유익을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 네 가지 유익이 결국은 어떤 목적을 이루는가? 여긴 목적이 나와요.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뭘까? 여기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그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성경이 여러분 안에 계속 공급, 말씀이 공급돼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져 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전은 완전과 달라요. 온전이라고 하는 건 과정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것이 온전해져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온전하다는 의미는 크게 두 가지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럼 뭐냐면, 온전하려면 첫 번째 균형을 잡을 수 있어야 돼요. 균형이라는 거는 그냥 잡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중심을 놓치면은 균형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균형을 잡으려면 중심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중심이라는 그 균형의 이유, 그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무너지지 않도록 그 중심을 잡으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만 중심을 잡는 거예요. 아기들 장난감 오뚜기가 그런 원리 아니에요. 뭐 오뚜기는 겉으로는 안 보이지만 오뚜기가 많이 흔들리고 넘어질 것 같다가도 결코 안 넘어지는 것은 그 안에 중심이 있기 때문에 오뚜기를 일으켜내는 거죠. 그처럼 말씀이 우리 속에 있을 때만이 우리는 넘어지지 않아요. 중심을 잡게 되고 균형을 얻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온전해지려면요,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균형은 내 안에서의 문제라면 조화라고 하는 것은 주변과의 어울림의 문제예요. 그런데 신앙생활은 잘하는데 세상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세상과는 잘 어울리는데 교회에 와서는 신앙에서는 어울림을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조화가 안 이루어지는 거죠. 여러분, 조화라는 것은 중심을 잡을 때부터 주변과의 원만한 관계, 하나님과의 조화, 세상과의 조화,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의 조화, 그것이 이루어질 때 온전하다. 온전한 것은 그 사람, 그 삶 속에 균형과 조화가 있을 때, 아, 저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라고 일컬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 어디서 오나요? 말씀이, 모든 성경은 이렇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나와 세상 사이에, 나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균형도 잃지 아니하고 조화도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그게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거로, 그것을 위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일을 행하는 건 누구든지 원하지만 왜 할 수 없을까요? 능력이 안 돼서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이 공급될 때 말씀의 영으로부터 우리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말씀을 소홀히 여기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온전함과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다 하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은 네 가지 유익이라면 십칠 절에는 성경을 주신 두 가지 목적이에요. 네 가지 유익, 두 가지 목적. 그러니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여러분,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말씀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매일 먹는 밥, 매일 숨쉬는 이 호흡 속에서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생명도 유지되는 것처럼 매일 묵상하는 말씀 속에서 우리의 영이 이렇게 말씀의 약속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말씀처럼 그 말씀은 내 말씀이 돼야 돼요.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그러죠. 말씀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매우 가까이 두셨다는 것이죠. 얼마나 가까운가 하면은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속에 있다는 거예요. 마음과 입에 있다는 것은요, 분리될 수 없음을 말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있고 내 입술에 달려 있다는 것은 내 삶이 말씀과 분리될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이죠. 이렇게 가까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서 경험하지를 못하는 것이죠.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 절에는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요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여호와의 영, 즉 성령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다는 사실, 여러분도 각각 개인이 그렇게 그걸 믿으셔야 돼요. 오늘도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기를 원하시는데, 그러므로 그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내 말씀일 때만이, 그 말씀이 내 마음에, 그 말씀이 내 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혀에 말씀이 있다 그러면은 사람에게 상처를 줄까요? 안 줘요. 내 입에 말씀이 있으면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습니다. 말에 대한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아요. 오히려 내 혀에 말씀이 있으면 용기를 주게 되고 또 남을 세워주는 유익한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멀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말씀은 너무너무너무 가까운 거예요. 내 마음에, 내 혀에, 내 입에. 그건 뭡니까? 매우 친밀하다는 것이죠. 말씀과 친해지셔야 돼요. 말씀과 여러분이 분리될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주신 목적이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주셨다고 한 것처럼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바울도 우리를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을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고요? 선한 일 하라고요. 근데 선한 일 우리가 감당을 못하니 어디 안에서요? 예수 안에서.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예수 안에서만이 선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지어주셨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목적이에요. 우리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 아버지께 가야죠. 하나님 아버지 만나야 되죠. 그러면 오늘 제목처럼 나 항상 듣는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여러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호흡을 느끼셔야 돼요. 성령의 감동으로 쓰임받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셔야 됩니다. 우리 이 머리카락이 자고 일어나도 막 이게 뭐 나뒹굴고 그러면은 귀찮잖아요. 그렇지만은 결정적인 순간에 이 머리카락 한 올은요, 엄청난 증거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사건 현장에서 머리카락을 발견했으면 그것을 단서로 범인을 잡을 수 있어요. 왜 그렇죠? 이미 과학적으로는 지식을 알고 있잖아요. 머리카락은 그 속에 디엔에이라는 게 있어서 그 사람이 누군가에 대한 정보가 머리카락에도 들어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무 쓸모없는 사람에게는 머리카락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로 머리카락 하나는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되는지 몰라요. 만일 그렇다면 성경의 말씀이 삼만 절이 넘거든요. 삼만 절 중에 한 절이 머리카락 하나, 한 올로 생각한다면, 머리카락 하나도 그렇게 엄청난 정보가 담겨 있다면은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 놀라운 정보, 놀라운 약속이 그 속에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말씀 한 절 한 절마다 하나님의 숨이 느껴진다 그러면 말씀 속에 주시는 그 약속, 그 약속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느껴질 때 내 속에서 깨닫는 지혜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공급된다고 하면 말씀보다 소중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이 성서주일을 맞이해서 크게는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성경이 전해질 수 있도록, 뿐만 아니라 각자 개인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나를 살리는 것이고, 말씀이 그 심령에 들어갈 때에는 잠든 영혼이 깨어나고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가 말씀의 능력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말씀은요, 내 안에 들어갈 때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녹아지고 내 안에서 흡수되는 거예요. 녹아지고 스며들 때 말씀의 영이 나를 살리는 거예요. 이런 귀한 은혜를 여러분 성, 신앙생활을 막연히 여기지 마십시오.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얼마나 큰 은혜인지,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약속이 담겨져 있어요. 말씀, 성경이 우리에게는요 보물 창고예요. 우리가 깨닫지를 못할 뿐이죠. 오늘 이 성서주일을 통해서 말씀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 약속의 말씀 붙잡고 결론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날마다 평생 더불어 체험하고 간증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그렇게 모두에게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